파란 하늘과 지리산이 어우러진 이곳은 경남 산청입니다. 동의보감의 허준 선생이 의술을 연구하고 펼쳤던 곳이기도 하죠. 때마침 축제가 한창이었는데요. 동의보감의 마을답게 한방 관련 체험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야? 미래 허준 선생님, 저 어디가 안 좋은지 맥 한번 짚어주세요.
흥겨운 마당극도 펼쳐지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행사들이 준비돼 있었습니다. 축제가 끝나도 체험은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곳의 특별한 코스. 30여 가지의 약초와 함께하는 약초길과 지압길 등으로 이루어진 허준 순례길입니다.
허준 선생님이 옛날에 걸었던 그 길을 그대로 제가 걷고 있는 거네요.
예, 같이 지금 다니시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여행으로 지친 발을 풀어주는 곳, 족욕길도 있었는데요. 자연과 함께하는 족욕. 따끈한 물에 발을 담글 생각을 하니 기대가 되더라고요.
어, 차워!
차가워요. 근데 담그고 있으면 괜찮아요.
나 깜짝 놀랐어.
피로가 쌓인 발엔 찬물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제 피로도 빨리 풀었고요.
너무 좋아요. <laughs> 힐링도 되고 너무 좋아요. 여기 공기도 좋고요.
몸도 풀었으니 이번엔 지리산에서 나고 자란 약초가 있는 약초시장을 찾았는데요. 제 몸에 좋은 걸 찾고 싶은데 너무 종류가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이게 와송이라는 건데요. 우리 위하고 장에 안 좋으신 분한테 좋은 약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전문의. 한의사 선생님께 직접 여쭤보고 처방받는 게 확실하겠죠?
어디가 불편해서 이렇게 산청까지 오셨습니까?
몸이 좀 약간 허약한 체질이에요. 이래 그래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laughs> 제가 없으면 시청자들에게 소식을 전하지 못하니 진맥 좀 잘 짚어주세요.
젊은 분들은 좀 잘 모르는데 배에 냉기가 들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냉기가 들었다면 온기를 불어넣어줘야겠죠? 이럴 땐 왕뜸이죠.
자, 뜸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따뜻한 온기가 몸에 퍼져나가니 노곤해지는 건 시간 문제. 잠이 저절로 올 것 같죠? 몸이 따뜻해지는 왕뜸의 효과 정말 좋습니다.
아니, 잠이 싹 와요. 시원하게 펴 피로가 싹 풀리면서.
피곤해서 여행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런 체험 여행이라면 좋아하시겠죠? 여러 가지 약재를 조합해 만드는 공진단 만들기 체험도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먹기만 했던 공진단을 만들어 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허니, 이거 드셔봐요. 자, 이거 먹으면은 100살은 살 거야.
아내의 사랑으로 만든 약, 정말 100살까지 사실 것 같아요. 삶의 찌든 일상을 탈출해 여유를 찾아 떠나는 여행. 이번 가을 여행은 전통과 역사 그리고 체험이 함께하는 의미 있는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